이제 자리를 옮겨서 이제 대표님과 단 둘이 이제 이야기를 나눠보겠습니다. 사실은 아까도 잠깐 말씀드렸지만 기자님들 오신다는 얘기는 잘 못 받았거든요. 그런 얘기를 예, 전달을 받은 게 없어가지고.
예. 아, 원래 기자들 없이 하려고 했었는데 오늘 이걸 한다는 걸 어떻게 일부 기자들이 알게 됐어요.
예. 예.
그래가지고 그 숨길 수는 없으니까 그냥 개방을 한 거죠.
저도 그렇지만 대표님 이제 기자님도 많이 오시고 이제 오늘 출연을 하신다고 이제 뭐 기자님들 다 아셨으니까 어차피 시작하신 거 이제 다 알려질 것 같아요.
예.
그러니까 오늘 정말 그 어떤 방송보다 사실은 그 악마의 편집이라고 그래가지고 딱 이상하게 자극적인 것만 편집해서 내보내잖아요.
예. 그런 경우가 많이 있죠.
예.
예.
그래서 기승전결을 다 보면 사람들이 또 다르게 생각할 수 있으니까 오늘은 똑같이 세게 말씀을 해주시는 게, 왜냐하면 이 방송은 이제 기승전결을 다 볼 수가 있으니까 오늘은 그동안 이 숨겨놓으셨던 이야기들, 예, 요건 꼭 하고 싶었던 이야기들 편하게 말씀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예, 예. 그렇죠. 예.
대표님이 편하셔야 저도 편해요.
저는 별로 뭐 숨기고 그런 거 안 하는 사람이거든요.
예, 저도 웬만하면 이렇게 떨진 않는 사람인데 <laughs> 대표님 앞이라서 예.
예. <laughs> 예. 그래요. 예.
이렇게 웃으시다가 갑자기 헤이! 이렇게 하시는 건 아니에요. <laughs> 저희가 준비를 좀 했습니다.
예.
자, 서약선 다시 한번 보시고요. 예, 예, 예.
예, 그 아까 썼잖아요. <laughs> 난 이런 거 해보긴 처음인데.
빡 하지 않을 것을. 예, 예, 감사합니다. 아무튼 이렇게 준비를 해봤습니다.
예.
안 드셔도 됩니다. 예. 자, 이해찬. 뭐 이렇게 약력은 쭉 나와 있고, 뭐 아시는 분들 다 아실 거예요. 그래서 연관 검색어가 나와 있는데 저희가 그걸 뽑아봤어요.
예.
그 중에서 의원님께서 마음에 드시는 걸 고르시면 제가 그걸 열고 그거에 대해서 질문을 드리고 답변을 받는 걸로 이렇게 한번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예. 그거 못 뜨더라고요.
원하시는 거 아무거나 뜯으시면 됩니다. 첫 번째 키워드, 남북. 사실 남북이 키워드이기 때문에 이 말씀을 안 드릴 수 없는 게, 어떻게 보면은 그 북한 문제에 대해서 되게 많이 연구를 하셨잖아요.
예.
그런 데 있어서 사실은 사람들이 외교가 다냐 막 이런 얘기들 많이 하는데, 어떻게 보면은 그 외교를 통해서 뭐 정치적으로나 경제적으로나 이렇게 많이 우리나라에 큰 변화가 있을 수 있는데, 사람들은 이제 무뎌진 것 같다라는 그런 생각이 들어요.
예.
지금 이 평화 분위기가.
17년도 가을에 분위기만 생각해 보면 금방 전쟁 날 것 같잖아요.
그 외국 계신 분들이 전화하셨었어요.
예? 예.
도망오라고.
근데 불과 1년 만에 지금 많이 바뀌었잖아요.
예.
원래가 그 공기하고 비슷해요. 그 좋을 때는 공기를 못 느껴요.
예.
근데 매연이 있으면 아, 공기가 나쁘다고 생각을 하죠. 그런 것처럼 이 평화도 자유로울 때는 평화를 못 느낍니다.
예.
근데 전쟁이 날 것 같은 분위기가 악화되면 아, 평화가 소중하다는 걸 알죠.
예.
지금은 이제 좀 자유로우니까 그런 긴박감을 못 느끼는 건데, 예, 실제로 남북 간에 70년 만에 이렇게 처음으로 맞으면 대립구도가 대치구도가 아니고, 작년에만 제가 북한을 3번이나 갔어요.
네.
한 해에.
아, 그 대통령이 가실 때마다 예.
대통령 가실 때 특별 수행원을 한번 갔고, 노무현 재단이 가서 14 행사하느라고 제가 인설단장으로 해서 갔고, 그 다음에 판문점역에 철도 있기 그거 할 때 또 갔고,
예. 네. 예. 총 몇 번 가셨어요?
한 10번쯤 됩니다.
북한에? 와, 되게 많이 가셨네요.
그러니까 6.15 정상회담 할 때 갔고, 그 다음에 제가 이제 총리 끝나고 나서 또 김영남 위원장 만나러 한번 갔고, 개성공단에 한 2번 정도 갔고.
네. 그러면 이제 보통 이제 그렇게 여러 번 가시면은 친한 사람도 좀 생기셨겠어요?
많죠. 예.
예. 근데 북쪽 사람들이 보기에 대표님 되게 친근하게 뵐 것 같아요.
예. 그렇진 않죠, 아무래도. <laughs> 왜냐면 북쪽 사람들하고 만나면 서로 이제 견제도 하고 긴장도 하고 하기 때문에
아, 북쪽 사람도 의원님은 무서워합니까?
알잖아요. <laughs>
두 번째 키워드 한번 뽑아주시면 좀 가벼운 얘기 하나 했으면 좋겠는데. 예, 이거요. 사실은 많은 분들이 뭐라고는 했지만 그건 반대편 이야기였고, 사실은 이쪽을 지지하는 분들의 입장에서는 그 모습이 되게 좋았어요. 속 시원하고 나를 대변하는 것 같은 느낌도 들고, 그리고 사실은 버럭한다는 거의 의미는 뭐냐 하면은 제 생각은 그래요. 저는 대표님의 그 버럭하는 이미지가 되게 그리운 이유가 원하고 다 이해하는 듯이 이렇게 하는 거는 저 사람이 이해한다는 뜻이긴 하지만 나도 그렇기 때문에 저렇게 하는 거라 저는 생각하거든요. 대표님이 버럭하는 할 수 있는 그 이유는 나는 안 그러는데 너는 왜 그래? 이런 의미로 하신다고 생각을 해요. 근데 요즘에 왜 버럭을 안 하십니까? 아까는 기자님들 계셔갖고 제가 깊이 못 물어봤는데 분명히 버럭할 때가 많이 있었거든요.
요새는 제가 이제 그 골키퍼 아니에요. 축구장에서 맨 뒤에 골키퍼거든요. 그러니까
다른 때도 골키퍼 할 때 많으셨는데 골키퍼인데도 최전방까지 나오고 하셨어요.
그때는 오히려 공격수였죠. <laughs> 총리할 때는 오히려 공격수였고, 지금은 이제 골키퍼이기 때문에 버럭을 이제 해서도 안 되고, 그리고 이제 당내에 별 분란이 많지가 않잖아요.
예. 네.
그러니까 버럭할 필요도 이제 없어졌고,
당내 분란이 없는 이유는 뭐라고 생각하세요?
우리 의원들이 자기들 맡은 일을 잘 하니까, 전에는 막 그걸 정략적으로 하는 사람들도 있고 막 그런데, 지금은 우리 당에 그런 사람들은 없어요.
예.
그러니까 그 당내가 이제 지금 최근에 아마 제일 당내가 질서정연한 편일 거예요.
누구 때문에 그럴까요?
그 뭐 의원들이 잘 하시니까 그렇죠.
예.
그럼 잘못하면 제가 버럭할까 봐. 제가 이제 버럭하는 모습은 총리 할 때 이제 국회에 답변할 때 그것들을 많이 보셨는데, 상대방이 터무니없는 얘기를 하고 정말로 그 이른바 갑질을 할 때, 상대방이 갑질을 할 때, 그럴 때 이제 제가 터무니없는 소리라고 하면서 버럭을 하고 막 그랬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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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론 별로 이야기하고 싶지는 않으시겠지만 그때 어떻게 보면은 싸우시는 모습이 가장 인상 깊었던 게 홍준표 전 대표 같은 경우에 그때 의원님한테 혼났잖아요.
예.
대표님한테.
혼난 건 아니고, 예.
예, 제가 보기엔 혼났습니다. 예. 그 저기 의원님보다 또 연배는 어떻게 됩니까?
좀 어리죠.
어리죠.
네.
예.
정치적으로는 한참 어리고요.
아, 나이도 어리고 정치적으로 어리고.
예, 그때 그분이 초선인가 재선인가 할 때, 그때 제가 벌써 5선 할 때니까요.
꼬마군요.
예?
꼬마.
저하고 상임위 다 같이 해봤는데, 예, 그렇게
예. 귀엽습니까?
가죠.
<laughs> 그러면 뭐 길게 얘기할 건 아니고요. 우리 한참 아래 천박한 후배에게 한 말씀 이렇게 좀 조언 이렇게 된다. 한 말씀만 좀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예, 저 화면 보시면서 예, 우리 꼬마에게.
그럴 만한 가치가 없죠. 알아듣는 사람한테 조언하는 거지.
알겠습니다. 예. 사실 요즘 어떠세요? 대표님 하시면서 사실 뭐 당이 편안하기 때문에 버락할 일이 없었다라고 말씀하셨는데 앞으로도 계속 이 기조가 유지될 거라고 보십니까?
저는 지금 우리나라가 굉장히 중요한 시기에 와 있거든요.
네.
남북관계도 이제 이렇게 70년 만에 전환되는 시점에 왔고, 또 우리 정부가 성공을 해서 경제도 이제 활성화시키는 게 아주 중요한 시점에 왔기 때문에 그 두 가지를 중심으로 해서 가능한 한 당이 아주 잘 이렇게 일사불란하게 갈 수 있도록 관리하는 그런 일에 전념을 하려고 생각을 하고 있죠.
네. 네. 이렇게 말씀하시면 이렇게 밋밋한 것 같아서 그럼 버럭할 일이 요즘 있으셨습니까? 아, 이때 내가 꾹 참았다 정말. 아, 내가 정말 화가 났었다. 근래
몇 번 있었죠.
언제입니까?
유치원 3법 통과 안 시킬 때, 그러고 산업안전보건법, 그 김용균 그 노동자가 이제 돌아가셨잖아요.
네.
그거를 담보로 해가지고 그 국회 운영위 소집하자고 할 때, 그때 정말 버럭할 뻔했어요. 그건 말이 안 되는 소리예요. 그 김용균 노동자가 그렇게 희생이 됐는데 그 법, 그런 게 다시 발생하지 않도록 법을 만들자고 했는데 그걸 담보로 해가지고 운영위 열자고 했잖아요. 정치인들이 그런 짓 하면 안 되죠. 이 법은 법대로 만들고 운영위는 필요하면 하면 돼. 운영위를 막상 열어보니까 아무것도 없잖아요.
오히려 자기들이 더 당했잖아요.
예.
운영이 끝나고 나서 아마 속으로 후회들 많이 할 거래요.
예.
그럴 때 제가 버럭을 합니다. 터무니없는 짓을 할 때, 예.
네.
그때 뭐 한번 내가 막 하려고 하다가 잘못하면 또 일이 복잡해질까 봐 이제 안 했죠.
그러면, 예. 예. 그러면, 자한당 의원분 중에서 대표님 입장에서 그때 그 운영위원회 하시는 분들 중에서 제일 고마웠던 분이 누구세요?
예. 예. 제일 고마운 건 그 막 소리 지르던 사람 누구죠?
이만희 의원님 혹시?
예, 이만희. 예.
예.
터무니없는 걸 가지고 증거라고 막 하다가 나중에 한마디로 그냥 박범계 의원인가요?
예. 네.
그 사람 당신의 비례대표 출신이라고 그냥 한마디로 그냥 잡더구만요.
금산 그 의원님께서 말씀하셨을 거예요. 성함은 기억이 안 나는데. 김종민 의원님.
김종민, 논산.
예. 예.
예.
그러면 저기 이만희 의원님하고는 관계가 어떻게 되십니까?
그분은 제가 잘 모르고.
예. 후배입니까? 그분도 꼬마입니까?
아마 자세히 잘 모르는데 그분이 경찰 출신인 걸로 알고 있는데 저하고 상임위를 한 번도 같이 해본 적이 없어서 예, 예, 말 가치가 없는 건 아니고 잘 몰라요.
예. 아, 말할 가치가 없다. 예. <laughs> 알겠습니다.
예, 예,
세 번째 키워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잠깐 뜯어드릴게요.
예,
3.1운동 100주년. 이게 무슨 의미인가 이렇게 봤더니 올해인가요? 올해 민주당에 굉장히 행사가 많이 있다고 들었어요.
예.
어떤 행사가 있습니까?
올해가 이제 3.1운동 100주년이고요.
예.
우리 정부가 법통을 계승한 임시정부가 수립된 지 100주년이 되는 해거든요.
예.
그러니까 그 굉장히 중요한 의미가 있는 해고, 이제 우리는 그 100주년을 기념하는 것도 좋지만 앞으로 100주년을 어떻게 이제 나라를 펼쳐져 나갈 건가, 그런 맞아 내다보는 것도 중요한 일이거든요.
예. 예.
그런데다가 이제 이 우리 당으로서는 노무현 대통령, 김대중 대통령이 서거하신 지 10주년이 된 해입니다. 그 두 분이 2009년에 돌아가셨거든요.
아, 그래요? 예, 같은 해, 예.
노무현 대통령은 5월, 그 김대중 대통령은 8월. 그래서 두 분 서거 10주년이기 때문에 그것을 그 의미를 잘 살리는 것도 이제 중요하고, 그 다음에 6.15 정상회담 19주년이 되죠.
예.
예, 2000도 했으니까.
그렇군요. 예. 예.
그리고 14 정상회담 12주년이 됩니다. 그러니까 그 두 번의 정상회담 만에 문재인, 김정은 위원장의 정상회담이 있었지 않습니까?
예.
그러니까 두 정상회담의 그 기념 행사를 아주 의미 있게 잘 치르는 것도 이제 중요하고, 예, 그렇게 해서 이제 남북 관계를 이렇게 발전시켜 나가는 그런 아주 중요한 의미가 있는 해죠.
네.
예.
그럼 올해 민주당에서 가장 중요한 행사는 뭐라고 하나만 꼽으신다면요?
아무래도 6.15 정상회담, 14 정상회담 기념식을 그 평양에 가서 하든 서울에 와서 하든 두 군데 두 개를 잘 치러내는 게 아주 중요하죠.
예. 네. 자, 다음 키워드 가볼게요, 대표님.
아, 요거는 민원이 들어와서 넣은 키워드라고 해요.
예.
당원들이 이제 그 취임하실 때 게시판을 만들겠다라고 말씀하셨는데, 지금 아직 얼마 되셨죠?
예.
이제 취임하신 지?
한 넉 달쯤 됐죠.
넉 달 됐죠.
예, 예.
예. 한 달 안에 만든다고 하셨다고 하는데 안 됐다고 해서 지금 게시판에 어떤 얘기들이 올라오고 있는지 정리를 해서 또 주셨어요. 당원 게시판을 만들어 소통하겠다고 해놓고 뻥이었음? 당 게시판 만든다고 공약해놓고 아직도 만들지도 않고 청와대 게시판에 글쓰게 만드냐? 호미로 막을 수 있는 걸 안 막아서 결국 이 사단이 났다. 솔직히 당원 1,000원, 당비 1,000원도 아까워. 나 같은 경우엔 대통령님 때문에 당원 가입을 하긴 했는데 뭔가 탈당할 수도 없고 발목 잡힌 기분임. 우리가 그렇게 욕하는 야당 홈피에도 자유 게시판이라는 게 있는데 어떻게 민주당 홈피에는 게시판 하나가 없나요? 요즘 종이신문 보면 민심이나 여러 흐름 제대로 알 수 있겠어요? 좌우 안 가리고 기레기들의 왜곡된 기사가 넘치는데 당대표가 공약 지킬 의지가 있긴 한 건지 궁금합니다. 오, 쓴소리가 많이 나왔네.
그러네요.
예.
지금 원래 이제 게시판을 만들려고 이제 했는데 본격적으로 이제 그 당의 게시판이기 때문에 제대로 된 플랫폼을 만들려고 그래요.
예.
그래가지고 이제 거기 당원 명부 관리도 하고, 지금은 내가 당원인지 아닌지 확인도 할 수도 없어요.
예.
하도 당원 숫자가 많아져가지고.
예.
그래가지고 제대로 된 플랫폼을 만들어가지고 거기에서 이제 여러 가지 기능을 하기 위해서 지금 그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작업하고 있는 중입니까?
근데 생각보다 그 시간이 많이 걸리더라고요.
예.
그게 돈도 많이 들어가고. 근데 지금 작업을 해서 이번엔 내놓는 건 그걸로 완벽한 소통이 될 수 있는 플랫폼 정당을 만드는 그런 게시판을 만드는 거지, 인터넷 그 간단하게 하는 거 그런 게로는 안 하려고 그래요.
예. 예.
그러고 막, 예, 그런 건 안 하고, 그게 제가 막 서두르는데요.
그러니까 아무나 와갖고 그냥 배설하듯이 이렇게 해놓고 가는 데는 언제쯤 되겠습니까?
빨리 하라고.
예.
아마 가능한 빨리 하면은 4월쯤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예.
그건 저한테 말씀하실 게 아니고 이제 당원분들한테 말씀을, 예.
예. 4월달 지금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그 아주 큰 작업이라도 돈은 내가 책임질 테니까 <laughs> 무조건 해라 해가지고 지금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예.
네. 제대로 만들기 위해서 지금 준비를 철저하게 하고 계시다.
예, 예, 예.
알겠습니다. 다음 검색어. 저는 참 이런 게 어떻게 보면은 지지자 중에 한 사람으로서 참 이런 게 서로 입장이 좋아졌잖아요. 근데 싸우는 모습이 좀 보이는 것 같아서 좀, 아니요, 전체적으로요.
저하고 문재인 대통령이 전체적으로
예전에 이쪽에 우리가 찌그러져 있을 때는 뭉치는 모습이 있었는데 요즘 이제 우리가 입장이 좋아지다 보니까 자꾸 서로 갈라지고 싸우는 그런 모습이 보인다. 저는 그런 생각이 들어서 되게 안타까운데, 뭐 예전에 뭐 문재인 실장이라고 그랬다고 뭐 또 지금 말이 좀 많았어요.
아, 그렇게 이제 이간질을 하는 사람들이 좀 있어요.
예. 네.
이간 하는데 그런 건 아니고, 저하고 문재인 대통령은 옛날 그 80년대 민주화 운동할 때부터 벌써 지금 인연이 거진 40년 가까이 된 동지적 관계로 이제 살아왔거든요.
네. 예.
서로 존중하고 이제 그런 사이지.
예.
그리고 저하고 지금까지 먹은 막걸리가 얼마인데요.
<laughs>
만나면 대통령께서 막걸리를 좋아하셔서 주로 막걸리 차에 싣고 다니세요.
네. 오, 그러시구나.
예. 그래가지고 대통령 되시기 전에는 그래가지고 막걸리도 많이 먹고 우리 집에도 한번 오셔가지고 밤늦게까지 그날 그 문어하고 막걸리 가져오셨더라고요.
네. 예. 가져오셨어요?
문어를 삶아가지고 그래가지고 그날 늦게까지 이제 막걸리 드시고.
네. 그럼 최근에 만나신 건?
최근에는 청와대에 가서 한 30분 만났죠.
아, 그때가 연말이었죠?
예, 예.
연말 무슨 그 초청하셔갖고 말일날 그러셨구나.
31일 날인가? 예, 31일 날이죠.
예.
예.
그러면 30분 동안 단 두 분이만 말씀을.
예, 그, 최고위원들하고는 이제 그 12시에 만나고 저는 30분 좀 먼저 오라고 하셔서 한 30분 먼저 가서 뵙죠, 이제.
예. 두 분이 있을 때는 우리끼리 호칭이 어떻게 되세요?
아, 대통령님이라고 하죠.
두 분 계실 때도요?
아, 당연히 그렇죠.
막걸리도 맨날 드시면서.
<laughs> 막걸리는 막걸리고. <laughs>
<laughs> 예전에 그 대통령 되시기 전에 그냥 동지의 입장에서는 어떻게?
예, 그러니까 문변이라고 그랬어요. 문변.
문변,
보통 노변, 노무현 대통령, 노변, 문변.
노변, 문변. 그럼 문재인 대통령님은 어떻게 호칭을 하셨어요?
저보고요.
예.
저한테는 뭐 그냥 의원이니까 보통 의원님, 의원님 이제 그렇게 하고, 의원 하기 전에는 이제 그냥 그때는 서로 이름은 잘 안 불러요.
예. 예.
그냥 뭐 이동지, 이동지 뭐 그때 재야운동 할 때는 그랬죠.
아, 그래서 아무튼 호칭이야 뭐 30분 동안 무슨 말씀?
뭐 여러 가지 얘기를 했는데 그거는 얘기를 밖으로는 안 하는 게 좋고요.
예. 그렇습니까?
예.
가장 많이 나온 사람의 이름은 뭡니까?